안녕하세요. 시월이네 일요일 오전 영상 올라갑니다. 오후가 되니까 이렇게 비가 올 듯이 날씨가 또 흐려집니다. 아, 날씨가 올겨울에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어, 아주 변덕스럽고, 그렇지만 기분은 상쾌하게, 어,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 데리고 영상 시작해 볼게요. 아, 예쁜 아이들 쪽으로 다가가서 소개해 볼게요. 오늘은 국민이들 또 철화로, 어, 제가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 첫 번째 아이 일 번 너우 철화입니다. 아주 오래 묵은둥이에요. 좀, 어, 물이 고파서 좀 쪼글쪼글한데요. 어, 물을 먹고 나면 더 활짝 피겠죠? 한 몸짜리 러우 철화입니다. 아주 대품이고요. 어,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이 아이 확인해 드릴게요. 사이즈가 지금 삼십 센티미터 충분히 나옵니다. 이 아이 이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이렇게, 어, 얘, 이 아이가 물을 한번 먹고 나면 활짝 피게 되면 더, 어, 큰 아이로 보이겠죠? 활착이 되면 훨씬 더 멋있는 아이로 될 거예요. 이 걸이대에 또 이렇게 걸어 두었기 때문에 이 아이가 더 지금 물이 고픕니다. 아, 일 번 로우 철화 이만 오천 원 갈게요. 다음 이 번입니다. 홍치아 철화입니다. 오늘은 철화들로 구성했습니다. 어, 홍치아 철화 대품, 음, 이렇게 어쩜 이렇게 쌩얼이 하나 딱 달려서 이렇게 엮였는지 참 예쁩니다. 이만 원 가겠습니다. 홍치아 철화 대품 이십 센티미터 이상 나오는, 어, 아이 이만 원 가겠습니다. 아, 이렇게 끝이 이렇게 빨갛게, 예, 물이 들었습니다. 홍치아 철화 이 번 이만 원 갈게요. 다음은, 어, 삼 번입니다. 삼 번 크로시언 철화예요. 크로시언 철화. 이 아이는 분 포함 이만 원 가겠습니다. 분 포함해서 이대로 이만 원 갈게요. 크로시언 철화입니다.
분 포함 이만 원 갈게요. 어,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예요. 분 포함 이만 원 갑니다. 다음은 어, 요 아이 샤올렌시스 철화입니다. 샤올렌시스 철화 이렇게 대품으로 심어져 있는 아이. 요 아이가 오렌지빛으로 물이 듭니다. 요 아이 분 포함 삼만 원 가겠습니다. 분 포함해서 삼만 원 갈게요. 샤올렌시스 철화입니다. 다음은 델타나 철화입니다. 델타나 오 번 델타나 철화 대품. 어, 이렇게 보면 가장자리로 이렇게 쌩얼이 쫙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예뻐요. 많이 굳혀진 아이, 어, 작년 여름서부터 제가 잘 굳힌 아이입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지금, 어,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봐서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델타나 철화 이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델타나 철화 오 번 이만 오천 원 갈게요. 다음은 아이엘 철화입니다. 아이엘 철화. 이 아이 쌩얼이 이렇게 크게 달려 있고요. 옆에 이렇게 철화로 엮였습니다. 이렇게 철화로 Y 삼만 원 갑니다. 아이엘 철화 삼만 원 갈게요. 다음은, 어, 분포함되어 있는, 어, 파피스로즈 원통 철화입니다. 파피스로즈 원통 철화. 아주 물이 곱게 들어가는 아이죠. 원통 철화입니다. 왜 원통 철화라고 하느냐면은 이 외대 뒤쪽으로 보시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원통으로 철화가 돼 있습니다. 통 하나로 지금 이렇게 떡잎이 많이 져 있네요. 뒤쪽으로 이렇게 원통으로 돼 있는 철화입니다. 이렇게 요 아이 분 포함 팔만 원 가겠습니다. 분이 예쁜 수제분이에요. 분도 어, 요즘에 잘 나가는 집의 분입니다. 꽃단분이라고요. 사이즈가 지금 음, 삼십 센티미터 더 나오는, 어, 대품입니다. 분 포함 팔만 원 갈게요. 다음은 요 아이도 아주 예쁜 블랙 캐시미어입니다. 블랙 캐시미어. 이 아이도 사이즈 아주 좋고요. 어, 얼굴이 조금 조, 어, 줄어들면 굉장히 예쁜 블랙 캐시미어. 이 아이 한번 키워보시면 굉장히 예쁠 거예요. 사만 오천 원 갑니다. 사만 오천 원 갈게요. 사이즈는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옵니다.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블랙 캐시미어 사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사만 오천 원 갈게요. 블랙 캐시미어. 어, 다음은 홍일산 철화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귀한 아이죠. 홍일산 철화. 참 특이하고 예뻐요. 분도, 어, 고급분입니다. 굉장히 특이하고 예쁜 홍일산 철화, 흔치 않은 홍일산입니다. 아주 오래도록 묵은 아이예요. 이렇게 분포, 분 포함 육만 원 가겠습니다. 분 포함 육만 원 갈게요. 사이즈는 이렇게 구불구불하지만 지금 십팔 센티미터 정도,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아, 키는 다시, 어, 키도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나오네요. 십칠 센티미터 정도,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와이 분포함 육만 원 갈게요. 다음은, 어, 꽃돗담배 철화입니다. 얘는 물이 참 예쁜 아이죠. 꽃돗담배 철화. 예, 요 아이 분포함 삼만 오천 원 갈게요. 꽃돗담배 분포함 삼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다음은 레드핑클이라는 아이입니다. 십일 번. 어, 이 아이도 지금 걸이대에 걸어서 키우고 있는, 어, 아주 물이 잘 들어있습니다. 대품이에요.
지금 십오 센티미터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 가득 찼어요. 지금 넘치고 넘쳐서 대품인 아이 삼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레드핑클 아주 제가 분갈이해서 짱짱하게 잘 굳혀진 아이 레드핑클 삼만 오천 원 갈게요. 어, 다음은 고스티 철화입니다. 고스티 철화도 흔치 않은, 어, 고스티 철화. 아, 이렇게 고스티가 철화로, 원통 철화로 엮인 아이예요. 이렇게 원통으로 엮인 고스티 철화입니다. 잘 굳혀지고 있어요, 지금. 이 아이 분포함 삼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고스티 철화 분포함 삼만 오천 원 갈게요. 다음은 캐시미어입니다. 캐시미어 철화. 캐시미어 철화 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캐시미어 만 오천 원 갈게요. 다음은 익스펙트리아 철화입니다. 익스펙트리아 철화 아주 잘 익었죠? 이 아이도 걸이대에 걸어두고 키우는 아이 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만 오천 원 갈게요. 익스펙트리아 철화. 아, 번호가 지금 십사 번입니다. 아, 번호가 요 아이가 없네요. 아, 아무튼 어, 익스펙트리아 철화로 기억하시고요. 번호표가 없습니다. 요 아이 십오 번 을려심 철화예요. 을려심 철화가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듭니다. 지, 어, 지금은, 어, 조금 덜 들어있는 상태. 앞으로 한 달 후, 어, 가 되면 정말 예쁘게 물, 물이 듭니다. 작년에, 어, 예쁜 모습을 제가 준비를 못했는데요. 작년에 너무 예뻤던 아이 제가 판매하라고 하, 했는데 모델로 두고자 제가 남겨둔 아이였습니다. 지금 같은 을려심 철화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가 을려심 철화입니다. 요 아이가요. 근데 이렇게 물이 듭니다.
이렇게 맑고, 근데 올해는 날씨가 이렇게 물드는데 도움을 안 줘요. 계속 흐리기만 하고, 어, 그래서 더 예쁜 모습이 지금 나오지를 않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파랬던 아이가 이렇게 물이 듭니다. 연려심철화 요 아이 부여분에 지금 제가 예쁘게 심어놨어요. 작년 봄에. 그래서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데요. 어, 분포함 육만 원 가겠습니다. 분포함 육만 원 갑니다. 다음은 이미인 철화입니다. 이미인 철화. 요 아이가 복숭아색으로 물이 드는데요. 올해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이래서. 어, 복숭아 색으로 물이 들려면 어, 좀 한 삼월 달쯤 돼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미인 철화 분포함 오만 원 가겠습니다. 이미인 철화 분포함 오만 원 갈게요. 이렇게 오늘 어, 국민이 철화들로 제가 구성을 해서 어, 이렇게 쭉 보여드렸는데요. 어, 이렇게 어, 국민이 철화들이 어, 다양하게 제가 오늘 좀 어, 선보여 드리려고 했는데 가격대나 이런 걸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아, 쉽지 않아서 제가 이렇게 예, 지금 눈에 띄는 아이들만 간단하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 마음에 드셨다면 찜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 주시고요. 편안한 오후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